일단은 아이언이 좀 안 맞는, 안 맞는다라는 분들은 이 클럽이 위로 이렇게 잡아당겨지면서 올라오기 때문이거든요.
어, 맞아요.
근데 어드레스만 팔 늘어뜨려도 이 팔이 늘어나면서 헤드가 아, 바닥으로 떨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팔꿈치에 힘도 잘 빠져요. 이 느낌 기억해 보고요.
음. 오, good shot.
네, 이렇게 팔꿈치에 힘을 빼야 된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그러면 팔꿈치에 힘이 잘 빼기 위해서 어드레스 했는데 또 아이언이 안 맞는 이유를 보면 왜 우리가 아이언을 하나만 뭐 칠 번 아이언으로만 친다라면은 크게 문제가 안 될 수도 있지만 왜 구 번 아이언도 있을 거고 뭐 육 번, 오 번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보면 가장 이 아이언을 칠 때 좀 어렵다라고 제가 보여지고 안 맞는 이유가 스윙에서 찾는다기보다는 어드레스가 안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아.
이 어드레스는 만약에 저희가 육 번 아이언이에요. 오 번이에요. 그러면 지금 정도의 좀 옆쪽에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정도의 어드레스 약간 서 있는 자세예요. 그렇죠? 육 번 아이언이면 이 정도가 될 텐데 만약에 구 번 아이언이라고 쳐볼게요. 그럼 상체가 좀 상체가 숙여지는 느낌이 날까요?
내려오죠. 네.
전혀 다르죠? 근데 이 차이가 굉장히 큰데 이 차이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구 번이면 내가 이, 이렇게 상체 기울기를 외우고 뭐 육 번이면은 또 이 정도를 외우고 이게 너무 어려운데 여기서 이 상체의 기울기만 잘 찾아도 내 힘이 빠진 상태로 우리가 공을 칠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음.
자, 이거는 제가 이것 또한 좀 많이 알려드리고 제가 하는 방법인데 공 옆에 헤드를 두고요. 이렇게 아래 위로 움직여주는 거예요.
어? 이 동작은 제가 많이 합니다.
이렇게. 아, 이거, 이거 약간 저는 표현에 돈가스를 자른다라는 느낌으로 <laughs> 이야기를 하는데 약간 이렇게 잘라주는 거예요.
아.
이렇게 아래 위. 자, 이 동작을 그러면 형구 아나운서는 왜 하시는 거죠?
예. 저는 약간 불안해서 그냥 무의식에 했는데 어느 분이 제가 스윙 올린 거를 에스엔에스에 보고 어디 경양식 <laughs> 돈가스 먹으러 갔냐고 이렇게 음.
아,
썰어대냐. 예, 약간 이렇게 놀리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근데 괜찮은 건가요?
그럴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곤 해요. 좀 부끄럽습니다. 그러면 아, 이렇게 돈가스를 자르는 느낌으로 해서 잘 치시면 다들 돈가스를 자르고 계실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어.
자, 이 동작이 중요한 이유는 자, 지금 아까 무의식적으로 했다고 했지만 굉장히 잘한 동작이에요. 그런데 만약 우리가 제가 지금 칠 번 아이언이거든요.
네.
칠 번 아이언을 어드레스를 했어요. 근데 여기서 기울, 만약에 제가 이렇게 좀 어드레스가 안 나왔다고 치자고요. 약간 서 있어요. 그러면 이 스윙이 제대로 나오지 않아서 잘 아, 힘이 안 빠지겠죠. 근데 여기서 돈가스를 썰어주, 이렇게 자른다라는 느낌을 해주시면 팔의 힘이 이렇게 빠지면서 만약 너무 서 있어도 자, 이 동작이 어려울 거고요. 너무 숙여 있어도 이 동작이 어려울 거예요. 이 동작을 해주면서 내 상체의 기울기를 찾는 거예요.
이렇게 편안한 동작. 그러면 이미 아, 내 상체가 너무 서지도 숙이지도 않은 딱 이 정도가 자, 딱 적당한 이 클럽의 상체 기울기구나 라는 걸 느껴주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스윙을 해보는 거예요. 팔꿈치에 힘이 빠졌고요. 상체의 기울기도 음,
어, good shot. 어, 좀 거리도 상당히 멀리 나갔습니다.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도 돈가스를 해야 합니다.
<laughs> 네.
자, 이렇게 내 상체의 기울기가 너무 중요해요. 이 부분은. 왜냐하면 아니 다들 가셔가지고 아, 스윙 잘 됐는데 스윙 이렇게 하라고 해서 했는데 안 돼요 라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체크를 해보면 영상을 보면 뭐 구 번 아이언인데도 막 이렇게 서 계시고 아니면은 조금 숙여야 될 때도 이 높이가 맞지 않았다. 근데 이거 맞추기 너무 어렵잖아요.
아.
이 동작을 꼭 해서 찾아주셔야 합니다. 일단은 이 기울기 어드레스가 잘 나와야 해요. 돈가스 썰면서 내 이 척추의 각도 좀 이렇게 서면 너무 불편하죠. 이거 찾아주셔야 해요. 그리고 힘도 빠집니다. 이렇게 되면 팔이 매달려서 힘이 잘 빠진다.
음.
음. 점점 저도 공이 잘 맞고 있습니다.
늘고 있어요.
점점 더 멀리 똑바로 가고 있는데요. 이시우 프로가 봤을 때 이 돈가스 싸는 이 루틴은 어떤가요?
근데 저도 사실 선수들한테는 이 동작을 얘기하진 않고 보통 어떤 걸 얘기하냐면 이제 선수들도 코스에 나가면 이제 이게 높낮이가 안 맞을 때가 있어요. 그럼 자꾸 디봇을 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어. 네.
얇게라도 디봇을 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그 몸의 간격, 머리와 내 클럽의 간격 자체가 일정해지면 아무래도 샷이 일정하게 빠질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디봇을 내는 거라고 얘기를 하지만 아마추어 분들 같은 경우에는 디봇을 내는 게 쉽지 않다라고 하면 처음 어드레스 셋업 자세부터 이거를 좀 하고 들어가면 훨씬 더 유-,
음.
오.
유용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아, 이게 효과가 정말 너무 좋거든요. 이거는 정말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선수들도 이 높낮이 때문에 공이 안 맞을 때가 있듯이 꼭 이거를 알아주셔야 힘이 빠진 샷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또 마지막으로 준비한 건요. 일단 연습을 좀 우리가 하면 어떨까.
아, 연습해야죠.
근데 골프는 저도 지금 삼십 년이 넘게 쳤지만 연습 안 하면 못 칩니다. 근데 시우 프로님도 보시면 연습 안 하고 이게 잘 칠 수가 있을까요?
없죠, 없죠.
없죠. 연습을 무조건 하셔야 되는데 정말 너무 쉽고 힘 뺄 수 있는 연습을 알려드릴게요.
네. 무조건 해야 돼요, 이거는. 네.
오, 네.
자, 우선은 연습장에서 하고 가시고 나가셔서 만약에 살짝 나가서 살짝만 조금만 연습을 조금 더 해주시면 완벽하게 힘을 뺄 수 있다 할 정도로 좋은 연습이에요.
네.
음.
자, 우선 어드레스를 해요. 자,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힘을 빼는 연습인데 오른쪽 발 앞쪽에 그냥 이 팔을 그냥 오른쪽에 두시고 이렇게 톡 이렇게 놔볼게요.
그 상태에서 제가 지금 툭툭 그냥 내려볼게요. 그냥 어차피 지금 오른발 앞쪽 약간 우측편인데 공 바로 옆쪽은 아니고 약간 발과 공 사이 쪽이에요. 자, 이렇게 둔 이유는 자, 여기에서 우리가 만약에 살짝 이 클럽을 들었다가 내리면 그 우측에 걸릴 수밖에 없잖아요.
지금 걸리죠? 네.
예, 만약에 요 앞에서 하면은 안 걸릴 수 있지만 자, 오른쪽 발 쪽 가까이에서 이렇게 이렇게 툭툭툭 툭툭툭 이렇게 쳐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굳이 여기서 이걸 이렇게 힘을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접었다가 내려만 놔도 지금 헤드가 내려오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 느낌일 것 같지만 생각보다 이 느낌을 모르셔서 아, 여기서 내가 내려야지 라고 하고 힘을 쓰는 이렇게 힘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오른쪽에 두시고 톡톡톡 내려볼게요. 자, 위로 접고 내리고 접고 힘을 빼고 그냥 내려보는 거죠. 자, 그 상태로 이 느낌이 익숙해지시면 약간 더 오른쪽에 두고 양손으로 해볼게요. 툭툭툭툭 헤드 무게 힘 빠진다라는 느낌을 기억하시고 그리고 나서 바로 연결을 해주세요.
음.
오.
그러면 딱 드는 느낌이 아, 이거는 내가 힘으로 치는 게 아니라 이 헤드를 헤드의 무게, 힘이 빠진 헤드의 무게로 친다라는 느낌이 딱 들거든요. 이건 해보셔야 돼요. 자, 어떻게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계속 지금 쳐다보고 있으면서 어 <laughs> 지금
아, 저는 뭐 예. 왜 안 시켜주지? 약간 이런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거 정말 좋아요.
예.
여기서 자, 지금 오른쪽에 두시고 여기서 톡톡톡 쳐, 쳐주실 때 이때 근데 중요한 포인트가 왼손이 이렇게 지렛대의 느낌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왼손은 지렛대 그냥 헤드만 움직여주시면 돼요. 어차피 걸리잖아요, 오른쪽에.
어. 네.
그리고 나서 이 느낌을 기억하고 있다가 바로 와서 그립 한번 잡아주시고 그냥 바로 연결.
음.
그럼 약간 헤드 힘이 쫙 빠지면서 그냥 바로 연결되는 이 느낌.
네.
어떻게 한번 도전해 보시겠습니까?
제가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에 너무 폼이 올라왔어요, 지금.
그러니까 여기서 힘까지 빠지면요.
아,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약간 어드레스를 해주시고, 자, 클럽이 조금 다를 수 있지만, 자, 여기서 오른쪽에 여기다 두시지 마시고 그냥 오른손만 잡아보시겠어요?
네. 네.
자, 그리고 그냥 여기다 툭 두세요. 그러면 어, 여기 걸리죠? 근데 지금 제가 잡아보니 약간 오른손에 힘이 약간 요런 힘이 있어요.
어, 네. 어, 있어요, 있어요.
네.
네.
자, 여기다 두시고, 자, 그리고 왼손도 잡아볼까요? 자, 그러면 왼손 이제 지렛대 역할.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퉁퉁퉁. 오, 여기 지금 약간 힘 들어가죠?
아, 예.
좀 느껴지세요?
예, 예, 예.
근데 이걸 이해를 할게. 자, 힘을 그냥 가만히 빼고 계세요. 근데 왼손만 잡고 계시면 보세요. 어차피 내려오죠?
네.
어차피 내려오잖아요. 그쵸? 이거 내가 이렇게 펴지 않아도 내려오죠? 자, 이 느낌으로 한번 쳐볼까요? 통통통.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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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하시는데요? 그렇죠. 그 느낌이에요.
힘 뺐습니다, 여러분. 네, <laughs> 빠졌습니다.
네. 빠졌나요?
네.
자, 그 느낌을 딱 기억하고요. 그리고 그립 한번 잡아주시고, 그렇죠.
그립 한번 잡고
그 느낌을 바로 한번 연결해서 한번 쳐볼까요?
샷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손목에 힘이 빠진 느낌. 오!
아, 칠 번 아이언으로 지금 드라이버만큼.
자,
이게 왼손이 지렛대를 기억해야 돼요.
지렛대로. 네.
왼손이 같이 힘이 풀리는 게 아닌 왼손 오른쪽에 한번 두시고 해볼까요? 그렇죠. 왼손에 힘이 딱 잡혀 있어야 돼요. 그렇죠. 왼손은 그렇죠. 헤드만 떨어지는 느낌.
그렇죠. 아, 이 느낌이.
그렇죠. 그리고 그립을 다시 잡고 하셔야 돼요. 지금 약간 다쳤을 테니까.
아, 이 느낌으로.
네. 다시 잡으시고 좋아서 그 느낌만 연결. 와.
와.
와, 확실히 손목이 좀 가벼워지고 잘 돌아가는 느낌이에요.
네. 힘이 다 빠지셨습니다.
힘이
너무 좋은데요?
지금 그렇죠.
빠졌는데 거리는 더 많이 나가고 굉장히 가벼운데요?
이게 딱 헤드 무게, 힘이 빠진 헤드 무게의 느낌입니다.
네.
우리가 이렇게 이 연습을 일단은 근데 지금 약간 어 이게 어떻게 하는 거였지라는 생각 드셨잖아요.
네.
그러니까 연습장에서 하고 나가셔야 돼요.
그러니까요.
예, 연습장에서 딱 오른쪽 팔에 두시고 왼쪽 축 잡아두시고 이거 연습을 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거는 힘도 빠지지만 굉장히 정확해져요. 힘,
근데 저도 처음에는 무의식 중에 지금 하라고 했을 때는 손목을 좀 위에서 이렇게 쓰려고 먼저 덤볐거든요.
음. 네, 옆에서 보니까 손이 이렇게 되더라고요.
어, 네, 맞아요.
예, 이 느낌을 찾는 거예요. 그러면 팔꿈치에 힘이 빠지고 헤드 무게가 느껴지는 이 힘이 빠지는 느낌이 느껴지면서 연결을 하게 되면 크게 내가 힘을 빼야지 하지 않아도 이렇게. 오.
그러니까 아까 이시우 프로가 얘기했던 대로 선수들에게는 디봇을 좀 내면서 몸을 풀어봐라 라고 했던 게 지금 배재희 프로가 아마추어 골퍼들에게는 이렇게 좀 헤드 무게를 느껴라, 같은 맥락
네.
네, 같은
네, 맞습니다.
아닐까요?
맥락입니다. 예.
네. 우선은 힘을 빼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쉽게 뺄 수 있을지에 대해서 제가 오늘 설명을 드렸고요. 이 방법 사용하시면 힘이 잘 빠져서 필드에서 잘 치실 수 있습니다.